안녕 형들, 부천 인방이야. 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오늘자 따끈따끈한 부천 뉴스. 오늘 아침 갓성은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왔어. 변호사 선임했으며 변호사 직인이 찍힌 통신비밀보호법 새로운 거 하나 접수합니다. 돈지랄 게임도 아니고 언급 없이 조용히 뒤에서 검토 후 전부 넣을게요. 법리 절차 전부 다 검토받았고 며칠 기다리면 경찰서 전화 잘 받아 새로운 거야. 들어갈 땐 들어가더라도 너 하나 집어넣고 간다. with 부천뻐꾸기. 이 글은 몇 차례 수정됐고 금방 삭제가 되었어. 평소 이영진의 발작 버튼이 북버라는 거 다들 알고 있겠지? 갓성은은 북버가 내 편이다라는 식의 언급을 하며 이영진에게 겁을 주는 모양이야. 조금 뒤 영진은 의처증한테 몰키역 성범죄 당한 피해자랑 연락했습니다. 제보 바랍니다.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켰어. 그리고 그 방에 지우라는 시청자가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역캠인데 예전에 갓성은이 단톡방에 사진을 유포해서 지우가 고소하여 갓성은은 성범죄로 벌금 칠백만 원을 낸 적이 있어. 이영진은 갓성은에게 압박을 주기 위해 지우를 언급하다가 잘못된 정보를 말했고 빡친 지우는 이영진에게 몇 마디 하고 방송은 종료됐어. 그 후 이영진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오는데 협박 때문에 죽겠습니다. 영상 제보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살고 싶습니다. 도와주세요 라며 제보를 받는 글이 올라왔어. 이게 현재까지의 고소 이 차전 진행 상황이고 이 사건의 배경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갓성은과 이영진의 고소전쟁 일 차전은 이영진이 갓성은에게 삼백만 원을 주며 고소 취하로 끝이 났어. 그 후 고소전쟁 이 차전이 열렸어. 갓성은은 미자 의제 투리버 사건으로 구형 구 년이 나왔고 시월에 선고 재판 대기 중이고 이영진은 작년 고인 사건으로 오백만 원 벌금이 나왔고 다른 사건으로 집행유예 상황이야. 형들은 이 사건 어떻게 될 것 같아? 지금도 열심히 영상 편집 중이니 부천 인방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박아 형들.